안녕하세요. 중고차 티비쇼 카톡을 진행하고 있는 이동연 팀장입니다. 저희 프로그램은 제가 직접 가지고 있는 차량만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하단 부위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지티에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사월에 등록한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흰색 차량인데요. 신차 가격은 약 일억 칠천만 원이며 중고차 시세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카이엔 지티에스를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이엔은 포르쉐에서 가장 유명한 SUV 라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어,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만한 차량입니다. 그 중에서도 지티에스는 아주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, 어, 중고차 매물은 많은 편이 아닙니다. 그 가격면이 조금 세기 때문인데요. 이 차량은 삼 점 육 가솔린 엔진에 사백사십 마력 칠 킬로미터의 연비를 자랑합니다. 전면부를 보시면, 어, 전체적인 도장면이 아주 깔끔하고요. 어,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다른 차량보다 이천만 원 정도 더 옵션을 가미한 차량으로서요. 어, 여기 헤드램프가 다른 차량은 이제 사구의 램프가 되어 있지만 특별히 주문한 헤드램프를 착용하고요. 전체적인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. 아, 이쪽에 보시면 번호판을 이렇게 해놨는데요. 제가, 어, 탈착을 한 후에 이제 볼트를 채용해야 되는데 잘 빠지지 않아서 채용을 못 해놓은 상태니까요. 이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다음은 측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면부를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. 어, 신차급의 차량같이, 어, 전, 정말 광택도 번쩍번쩍하고, 네, 문콕이나 데미지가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. 타이어는 최근에 차주분이 네 짝을 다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어, 휠 상태는 아주 좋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어, 반대쪽 휠은 두 군데가 제가 기스가 가서 제가 입고 후에 네, 도장을 마친 상태이고요. 현 상태는 아주 깔끔한 신차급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음을 여러분께 고지해드립니다. 후면부로 보시면 도장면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 차량은 머플러가 듀얼 머플러로 양쪽에 두 개씩 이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테일 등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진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어, 이 차량의 전체적인 상태는 아주 좋고 유리의 까짐이나 전혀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. 다음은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
네, 실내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고요. 어, SUV 차량인데 트렁크가 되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. 이 차량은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열 시트를 폴딩해서 자유롭게 좀 사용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. 다음은 실내 탑승해서 주요 옵션과 차량 상태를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탑승했습니다. 이 차량은 오 구의 심플한 계기판이지만 아주 강력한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인 대시보드나 가죽 상태가 아주 좋고요. 어, 천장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인 지티에스는 가죽 시트가 스웨이드인데요. 이 차량만큼은 어, 특별히 가죽 시트로 차주분이 옵션을 더 추가하셨고요. 어, 가장 큰 옵션 추가 사항은 이 모든 손잡이 이런 부분, 네, 이런 부분에 어, 순정형 카본으로 옵션을 추가하셨고요. 모든 버튼이나 공조기 모든 게 다 잘 되고 있고, 이 차량은 에이에스가 남았으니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뭐 사륜구동 시스템이 돼 있고 이제 컴포트 모드, 뭐 스포츠 모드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. 이 차량은 직접 제가 타봤는데 정말 차도 잘 나가고 어, 주행에 대한 아쉬움이나 이런 건 전혀 못 느꼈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어, 핸들에 까짐도 없고요. 십육 년식인데 사만 킬로미터만 좀 주행했을 뿐 뭐 다른 부분은 거의 신차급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차량의 성능 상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이엔의 성능 상태를 알아보겠는데요. 이 차량은 미세누유조차 없는 상태를 고지받았으며 도장면도 아주 깔끔한 편이고요. 전체적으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입증받았습니다. 여러분들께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. 이 차량은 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으니까요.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우리나눔종합금융의 홍성윤 대리입니다. 오늘의 차량 카이엔 지티에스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며 신용등급 약 삼 등급 기준으로 삼십육 개월 할부 시 사백오십만 원대, 사십팔 개월 할부 시 삼백육십만 원대, 육십 개월 할부 시 삼백만 원대로 저렴한 금리로 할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캐피탈에는 디비라는 게 존재하는데요. 차량의 연식과 등급에 따라 디비가 형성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일억 사천만 원까지 부대 비용을 포함해 전액 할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신용등급에 따라 변동은 있을 수 있으며 운용리스나 금융리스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
지금까지 카이엔 지티에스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고요. 아, 이 차량은 다른 차량들과 조금 틀리게 옵션이 많이 가미된 차량입니다. 어, 십육 년에 등록했지만 사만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요. 어, 조금 키로수가 많지만 장점은 옵션이 다른 차량들과 보다 많다는 점이 장점이고요. 이 차량의 어, 구매나 아니면 갖고 계신 차량의 판매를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유튜브에 카톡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차량의 정보가 있습니다. 네, 허위 매물이 없는 그날까지 저 이동현 팀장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